안녕하세요, 윤키라이드입니다. 오늘은 신형 그랜저의 천육백 씨씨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져왔어요. 지난번에는 육 기통 그랜저를 시승을 했었는데 오늘은 그랜저 중에서 가장 연비가 좋고 뭔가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가져왔습니다. 그랜저에는 옵션으로 이런 디자인을 가진 휠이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의 휠이 이 차의 그런 레트로 컨셉인 각 그랜저의 휠 같아서 좀 멋있더라고요. 이 사 기통 엔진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은 크기인 것 같고요. 십구 인치 휠도 디자인이 나쁘지 않고 또 진짜 연비와 승차감까지 생각한다면 이십 인치 휠보다는 십구 인치 휠이 뭔가 좋을 것 같긴 하고요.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그랜저보다 트렁크가 조금 더 작을 수가 있어요. 그 부분도 확인을 해볼게요. 거의 비슷합니다. 배터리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 잘 넣어놨나 봐요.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엔진룸은 이렇게 생겼고요. 육 기통 그랜저는 지난번에 봤을 때 굉장히 꽉 차 보이는 느낌이었는데 이 사 기통 엔진은 좀 뭔가 널널한 느낌이고요. 하이브리드 자동차라서 이렇게 오렌지색 전선들이 있는데 만지면 뭔가 감전이 될 것처럼 생겼습니다. 아마 전자 제어식 서스펜션 이런 건데 전기 신호로 서스펜션의 감쇄력이나 말랑말랑한 정도를 조절하는 이런 기능이에요. 그리고 이게 확실히 사 기통 터보 엔진이라 그런지 시동이 걸렸을 때 엔진 소리가 바깥에서 들으면 꽤 크게 들리긴 하는데 내부에서는 방음이 잘 돼서 그런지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대비 그렇게 크게 들리지는 않고요. 그나마 조금 거슬렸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시동이 꺼졌다가 다시 걸릴 때 그런 부르릉 하는 진동이 느껴진다는 점. 근데 그거야 뭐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운명이기 때문에 그거는 단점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저렴한 유지비, 잘 나오는 연비 때문일 건데요. 오늘 제가 연비는 얼마나 나오는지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과 연비를 리셋을 해봤습니다. 칠백이 킬로미터가 갈 수 있다고 뜨네요. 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특징은 일반 엔진 버전보다 더 가격이 많이 나가요. 왜냐면 일반 엔진에는 없는 배터리도 들어가야 되고 또 터보도 달려야 되고 모터도 달려야 되고 하니까 뭔가 단가가 비싸진 것 같은데, 연비는 육 기통 그랜저에 비하면 거의 두 배 이상 가까이 좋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이 차의 공식 연비는 아마 십육 킬로미터 이상일 거예요. 그래야지 친환경차가 돼서 각종 혜택도 받을 수 있고 그렇거든요. 보조금도 나오고 차 가격이 비싸도 보조금을 받을 수 있으면 나쁘지 않죠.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타보니까 서스펜션 승차감이나 이런 코너링 승차감 이런 거는 거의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비슷한데 한 가지 엄청나게 다른 점이 있네요. 이 차는 회생제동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스템이 돼 있어서 가속 페달에서 발을 놓았을 때 일반 그랜저 엔진 모델보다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. 이게 막 전기자동차 one pedal driving처럼 이렇게 되진 않는데 미세하게 있긴 있어요. 승차감에 예민하고 좀 멀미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하이브리드 그랜저는 일반 그랜저에 비해서 회생제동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좋지 않을 수 있다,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이번 그랜저는 어떻게 출시가 됐냐면 그냥 제일 기본형 그랜저가 이천오백 씨씨 엔진 그랜저고 거기에 이제 옵션으로 하이브리드냐 삼 점 오냐 이렇게 추가하는 방식인데, 제가 만약에 그랜저를 산다면 제일 가성비가 좋은 기본형 엔진을 선택할 것 같고 이런 옵션들을 좀 많이 넣을 것 같아요. 그랜저는 사실 옵션만 놓고 보면 거의 제네시스 지팔십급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이제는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이라서 자존심을 걸고 만들기 때문에 만듦새가 꽤나 좋습니다. 그래서 이 그랜저는 가성비로 탔을 때 진짜 빛을 발하는 자동차고요. 이 차에 막 하이브리드에 삼 점 오에 막 이것저것 넣어서 하다 보면은 결국 또 제네시스 지팔십이나 할인받은 아우디나 오 시리즈 이런 거랑 또 가까운 가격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그랜저 이 점 오에 이 차량 정도의 옵션을 넣어서 타면은 가성비가 그래도 좋고 뭔가 이런 옵션에 대한 만족감도 좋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이 차는 엔진이 터보 엔진으로 백팔십 마력 정도 되고 전기 모터가 오십 마력 정도의 힘을 더해서 이백삼십 마력 정도의 힘을 내는 자동차고요. 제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시내길을 가고 있는데 지금 엔진이 안 켜지고 전기 모드로만 주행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사십육 킬로미터인데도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합니다. 가다서다가 많거나 이런 막히는 길에서 진짜로 기름을 많이 절약할 수 있는 좋은 자동차라고 생각이 되고요. 보통 길이 이렇게 막히면 평균 연비가 뭐 잘 나와야 십 킬로미터를 넘기기 힘든데 막히는 길인데도 십이 점 삼 킬로미터로 연비가 오히려 더 올랐고요. 사실 그랜저 신형 풀옵션에서 몇백만 원만 보태면 제네시스 지팔십 깡통 모델이 보이지만 기아 케이팔 하이브리드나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, 좀 위로 나아가서는 렉서스 이에스 하이브리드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한 시간 반 정도 주행한 연비는 바로 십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요. 막히는 길 상황에서 이 정도 연비면 그래도 꽤나 준수한 것 같습니다. 주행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하이브리드가 유류비가 덜 들긴 합니다.
근데 이 자동차 가격이 이 점 오에 비해서 그만큼 비싸니까 그만큼의 본전을 뽑으려면 요 정도는 운행을 해야 본전이 뽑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럼 여기까지 오늘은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만나보았고요. 그랜저의 풀 리뷰 영상은 이쪽 링크를 보고 따라가시면 되고, 또 뭐 다른 재밌는 영상도 이쪽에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윤키라이드입니다.